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전주시장 출마 예정자 임정엽입니다. 공약 발표에 앞서서 제가 민선 4기 5기 완주 군수 시절에 완주군의 교육비가 7억이던 것을 143억으로 약 20배 이상 늘려서 교육에 중점을 두는 그런 행정을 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폐교 직전에 학교에 도시 어린이들이 많이 몰려들고요. 그리고 교육이 좋아서 들어오는 사람들 때문에 인구가 많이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원어민과 학생 몇 명이 해외 연수 가서 공부하는 것처럼 그런 수업도 하고, 이렇게 실질적이고 과감하고 실천적 교육들을 통해서 지역이 인구도 늘어나지만 교육에 관한 자신감도 늘어나는 이런 행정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앞으로 크게 5가지의 틀을 잡고 100년 앞을 내다보는 교육도시 전주의 이상을 다시 복원하겠다, 이런 공약을 약속을 먼저 드립니다. 그 첫 번째는 사교육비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도록, 그리고 또 그러면서 자녀들을 글로벌 인재로 키우기 위한 정책이 되겠는데요. 그 방법 일환으로 K캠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천에서 용난다는 옛날 속담은 사라졌습니다. 사교육비 때문이죠. 사교육비 지출액을 기준으로 보면 고소득층과 저소득층의 격차는 5배를 넘습니다. 지방도시의 특성을 감안한다면 실질적 차이는 더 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K캠프에는 한류를 동경하는 하면서 우리나라에서 장기적으로 체류하고 싶은 젊은 외국인들이 넘쳐날 것입니다. K캠프는 외국의 젊은이들이 전주 시민의 자녀들과 만나서 교류하는 플랫폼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곳에서 외국인은 K-팝과 K-컬처, 그리고 비보이 공연 등 가장 한국적인 멋과 맛과 문화를 체험합니다. 한국의 전통문화의 진수를 즐기는 그런 캠프인 것입니다. 이들이 우리의 자녀들과 만나 대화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자녀들은 외국의 언어와 문화를 자연스럽게 익히게 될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의 초중고생들이, 우리들의 자녀들이 해외 연수와 다를 바 없이 해외 젊은이들과 함께 알찬 어학교육을 받게 되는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다. 과목은 영어와 중국어, 그리고 일본어와 스페인어, 프랑스어 등이 될 것입니다. 다양한 어학 프로그램도 그룹별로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K캠프에 주목하는 것은 젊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멋과 맛과 문화를 익히려고 해도 국내에 집적된 공간들이 없습니다. 대개는 일회성 행사에 그치기 때문에 저는 전주를 한국을 대표하는 한류의 심장부로 만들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중지능 교육센터 운영입니다. 다중지능 교육센터는 자라나는 자녀들이 특기적성을 살려서 효율적인 교육이 이루어지도록 지원하는 기능을 수행하는 곳입니다. 다중지능 교육의 골자는 논리와 수학의 해결 능력만을 따지는 단순한 기존의 지능검사가 아니라 문제 해결 능력을 중시하는 다중지능 검사로 바꾸고 성장기에 있는 학생들의 특기적성을 키우는 교육 방식을 말합니다. 전주시는 전북교육청과 전주교육지원청과 함께 긴밀한 협의 아래서 다중지능 학습센터를 구축하고 전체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우리 자녀들이 어느 분야에 재능이 있고 어느 분야가 취약한지 모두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장차 전공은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어떤 직업이 자기의 평생 맞는 것인지, 자녀들의 평생 행복에 관한 과학적이고 입체적인 정보와 본인의 장점들을 파악할 것입니다. 이 소중한 정보는 선생님들의 학업 지도는 물론이거니와 특기적성 교육 그리고 방과 후 학교에도 적용할 것입니다. 다중지능 학습센터에는 전문 상담과 맞춤식 교육과 맞춤식 개발 프로그램을 실시할 것입니다. 지금은 행정기관과 교육기관이 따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시민의 세금으로 부족한 교육 예산에 과감하게 투자하고 경쟁력 있는 인재를 육성하는 것은 지방정부의 중요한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 도서관을 활용한 아이 돌봄 프로그램 운영입니다. 최근 들어 맞벌이 부부가 늘고 있고 그 영역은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이들 부부의 양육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지역 내 작은 도서관에 아이돌봄 독서 문화 프로그램을 개설하겠습니다. 작은 도서관에서는 돌봄 전담교사가 아이들에게 필요한 생활 안전 교육부터 독서 논술, 요리교실, 보드게임 등 다양한 독서 문화 프로그램과 간식까지 제공하게 됩니다. 아이돌봄 프로그램은 주 5일 하루 5시간씩 탄력적으로 진행이 되며 지역 내 초등학교에 재학 중인 아이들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주의 미래자산인 아이들의 지식 함양은 물론 주부들의 가사 노동도 크게 줄어들겠습니다. 맞벌이 부부 가정이 우선 선정 대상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보육기관 종사자의 보수를 높이고자 합니다. 종종 뉴스에서 보는 아동학대 사건으로 보육기관이 학부모들로부터 불신을 받고 있습니다. 아동학대 사건은 분명 교육자로서 혹은 보육자로서 자질의 문제지만 취약한 처우도 그 원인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저는 어린이집과 지역 아동센터 등 보육기관 종사자들의 사기를 높이기 위해서 인건비와 수당을 현실화해 보육 서비스를 획기적으로 향상시키겠습니다. 제가 보육기관 종사자의 애착을 갖는 것은 보육 서비스 질은 교사의 처우와 매우 밀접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보육에 전념하기 위해서는 처우 개선이 꼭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첨단 지식산업 분야에 당장 투입할 수 있는 청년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교육 투자입니다. 첨단 기업을 유치해도 현장에서 적응 능력을 장착한 전문 인력이 없으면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저는 디지털 신기술 분야인 인공지능 AI와 소프트웨어 분야, 그리고 데이터 융합산업과 바이오 헬스 분야 일자리를 도맡을 디지털 전사들을 육성하기 위한 교육 환경에 투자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전주 지역 취업 준비생들도 무료 학습이 가능하도록 학습 플랫폼을 구축하겠습니다. 도내 대학과 협력을 통해서 학과를 하이테크 과정으로 개편하고 디지털 융합 등 미래산업 인력 양성에 행정력을 쏟겠습니다.
전주는 과거 교육도시로서 높은 위상을 가졌었습니다. 그러나 산업화의 명암과 질곡 속에 교육도시의 명성이 퇴색된 상태입니다. 우리 국민은 불과 반세기 만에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세계 7번째 경제 강국으로 성장했습니다. 그 신화의 원동력은 우수한 인재들이고 교육의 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미래의 성장 동력은 산업의 유치라고도 하지만 인재 양성이 또 하나의 축이 될 것입니다. 시민들께서 저를 시장으로 선택해 주신다면 교육 도시의 위상을 되찾고 날개까지 달아보겠습니다. 최고의 인재가 자라나는 곳, 사교육비가 깜짝 놀라게 줄어드는 곳, 글로벌 수준의 자녀를 키울 수 있는 곳, 영아, 유아의 보육 서비스까지 획기적으로 나아지는 곳, 청년들이 고향을 떠나지 않고도 둥지를 틀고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전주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지난 한 주 힘드셨죠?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발표 이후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십니다. 민주정부 사기 수립을 위해서 시민들이 열망을 한 곳에 모아주셨지만 뜻을 이루지 못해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마음을 추스리고 전주의 미래를 준비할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 제가 기자회견에서 후보들 간에 이 네거티브 하지 말자고 호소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경선에서 컷오프 당할 것 같다는 마타도어를 하는 이야기들도 많이 들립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중앙당에서 대선까지는 지방선거를 일치하지 말라 이렇게 지침이 내려왔고 저는 그 지시에 따라서 대선 기간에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새벽부터 목소리 높여서 저녁 늦게까지 열심히 일했습니다. 대선 기여도를 평가하겠다고 해서 지금은 16일까지 6가지 항목에 관한 기여도를 구체적으로 작성해서 앞으로 이제 제출을 할 생각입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다고 자부합니다. 중앙당에서도 평점이 높을 걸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 컷오프 당할 거라는 자꾸 얘기하는데 저는 이런 일은 없을 걸로 자신하고 이렇게 시민들을 우롱하는 이런 작태는 이제는 중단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후보들보다 외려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중앙당에서도 이런 것들을 높이 평가할 것 같습니다. 여러 차례 호소에도 흑색선전이 반복이 되는데 이런 부분에 관해서는 앞으로 특단의 대책을 세우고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대처할 생각입니다. 함께하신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깨끗하고 선진적 선거 문화를 장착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